할아버지, 큰일 났어요!
왜?
지금 한가하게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이건 할아버지가 빨리 들어야 해요!
뭔데?
평소에 혈압이 좀 높은 편인가요?
그렇긴 하지.
재민아! 혈압약부터 챙겨!
아, 어디 있지? 빨리 찾아야 하는데!
뭔데 그런 거야?
할아버지가 들으면 진짜 충격받을 거라서 무조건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해요!
심리적 감정이 중요해요! 비상시 인형이라도 안고 있어요!
야!
이것들이 정말
뭔데 이렇게 호들갑이야?
화내지 마세요! 앞으로 화낼 일이 더 많다고요!
뭐냐고! 빨리 말 안 해?
그건...
그건?
바로!
바로?
아, 못 말하겠으니까 삼촌이 말해요!
왜 나한테 밀어?
어른이니까 빨랑하세요!
이럴 때만 어른 취급하냐고!
진짜 나이 자꾸 그럴래?
어쩔 수 없군요. 제가 총대 메고 가겠습니다.
그 말은 또 어디서 배웠니?
진짜 놀라지 마세요!
알았어. 빨리 말해봐.
이번 포켓몬 프레젠트에서 엄청난 걸 발표했는데 그것은 바로 메가 망나뇽이 나왔대요!
바로? 무슨 망나뇽?
메가 진화한 망나뇽이요!
내가 지나가 뭔데?
아니, 몇 번이나 설명을 듣고 심지어 놀발부지랑 배틀까지 했는데 그것도 모르냐고요!
까먹을 수도 있지.
메가 진화는 진화를 초월한 진화를 말하는 것으로 최종 진화 포켓몬이 배틀에서 한 번만 진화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맞다, 그런 거였지? 그래서 근본 빠진 진화라고 내가 욕했어.
그런데 망나뇽은 원래 메가 진화가 없었다가 이번엔 생겼는데 그게 바로 이렇게 생겼대요!
이게
준비로! 빨라! 쓰러질지도 모르니까 쿠션이라도 준비해!
안돼!
뭐야!
구!
응? 아,
에? 갑자기 왜 그러세요?
갑자기 정신이 돌아왔는데요?
귀신을 속이지 나를 속여?
뭐가요?
이거 누가 장난으로 만든 거잖아. 감쪽 같긴 하다. 내가 인정한다.
그게 아니라...
공식입니다.
네?
이 유튜브 영상을 보세요! 공식이라고 써있잖아요!
이게 진짜라가!
네.
이런 미친! 아주 미쳐 돌았잖아! 아!
예상했지만 정말 엄청난 반응!
망나뇽에다가 뭔 짓거리 하고 자빠진 거야! 저 대가리에 있는 날개 뭔데?
대가리란요?
원래 동물 머리는 대가리라고 해.
그래요? 그래도 머리라고 해주세요.
지금 말이 곱게 안 나오고 있어! 아니 어떤 놈이 망나뇽 머리에다가 날개 붙일 생각하고 자빠진 거야!
아무래도 무난하게 하면 재미없을까봐 그런 거 아닐까요?
이딴 거는 그림 일기 할 때나 그리고 집에다가 모셔놔야지! 누가 이딴 걸 직접 만들고 자빠졌어!
마음에 안 드시나요?
다이락을 보고 자빠졌어!
자빠졌다는 말만 몇 번째.
그만큼 할아버지가 원하셨다는 거예요.
이런 근본 다 빠진 그림은 누가 만든 거야?
근데 따지고 보면 이것도 근본이에요.
이게 무슨 근본인데? 망나뇽은 말이에요. 과거로 식용에서 역변해서 충격받을 것 같다가 파괴광선으로 바로 찢어지는 거 보고 다시 보니까 귀여운걸? 이라는 생각이 들어야 하는데 이거는 파괴광선에 하이드로 펌프까지 써도 도저히 용서가 안 되잖아! 아니 그리고 꼬리는 또 왜 이렇게 커졌어? 꼬리에 무슨 뭔데?
이거는 바로 신형의 모습이 다시 나오기 시작해서 그런 거예요.
신용 이렇다가?
신형 머리를 보면 양쪽에 날개가 있죠?
에? 생각해보니까 그렇잖아.
그럼 이제 이런 디자인을 이해할 수 있나요?
절대 안 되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그래도 이건 귀엽고 머리에 딱 맞게 만들어졌잖아. 그리고 이건 장식 아니야?
매니아에서 날개 펼쳐서 날아가는 거 못 보셨나요?
뭐야 이거? 이건 접이식이야? 갑자기 날개 커지는 건 뭔데?
그래서 메가 망나뇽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따지고 보면 근본 디자인.
근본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어! 아니 그럼 작았다가 커지는 걸로 만들어야지. 어? 그럼 나중에 작아지나?
아니요?
그것도 아니라냐? 그냥 계속 커진 상태인 거야?
네.
아니 누가 이따구로 만들어? 세상에 어떤 생물이 머리에 날개 달리고 자빠졌냐가?
포켓몬은 실제 생물이 아니에요.
내 말이 그게 아니잖아!
이게 바로 할아버지 극대노 모드?
극대노까지는 아니고 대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무리 그래도 맥락이라는 게 있잖아! 아니 자세히 보니까 이미 등에 있는 날개 있는데 날개를 머리에 왜 단 거야?
근데 더 작아졌어요.
놀랍게도 공중에 떠있을 때는 등에 있는 날개로 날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재밌죠?
지금 웃음이 나와?
아니, 방금 웃었잖아요.
별거 없어서 웃은 거지? 나 말고 웃을 생각하지 마!
진짜 너무하심.
망나뇽은 1세대 최고 간지 포켓몬 중 하나인데 이런 꼴을 당하다니! 내 망나뇽 돌려내라 이놈들아!
근데 망나뇽이 바뀐 게 아니라 배틀 중에 일시적으로 진화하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도 이따구로 만든 것부터 마음에 안 들어! 진짜 정룡에서 죽을 힘을 다해서 키운 포켓몬을 파괴 광선으로 다 썰어버리던 모코의 망나뇽의 그때 그 포스! 내가 키울 때는 할 줄 아는 거 하나도 없고 귀엽기만 한 민용에서 이제 뭔가 좀 강해 보이고 우아해 보여서 배틀 쓰려고 하면 더럽게 약해 빠져가지고 완전히 다른 포켓몬들을 거의 업어 키운 신용 다음에 개고생해서 망나뇽으로 최종 진화시켰을 때 그때 그 개가! 그러다가 막상 배불뚝이 탈모 드래곤 된 거 보고 자괴감에 빠졌다가 한 대 쳤더니 바로 차례로 쓰러지는 포켓몬들 보면 진짜 겁나 쩐다! 외치면서 챔피언 크림까지 초고속 불도저 역할을 했던 그때 그 포켓몬이 어디서 이상한 그지 같은 날개 주워와서 이식 수술 잘못한 거 마냥 정수리에다가 두 개나 꽂고 있냐가!
<laughs> 할아버지 말을 재밌지 않고 분위기가 정말 살벌하네요.
그래도 저는 아니, 저한테까지 그러냐고요?
내고는 나 건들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안 했는데요?
안 했다가?
부족하였다 그래.
한 것 같기도.
아니 망나뇽은 제대로 된 기술 배우기 전에는 윙 어택 해야 하는데 등에 있는 날개 저렇게 작으면 머리에 있는 날개로 윙 어택 어떻게 하냐고!
<laughs> 머리에 있는 날개로 날개치기 하면 겁나 웃길 듯.
웃기긴 뭐가 웃겨!
아니, 할아버지가 지금 비아냥하면서 메가 망나뇽 조롱을 엄청 하시잖아요.
비아냥이나 조롱이 아니라 내 추억을 난도질한 것에 대한 분노다 이 말이야!
이 말이야의 분노적 사용.
저는 할아버지가 충격받을 것 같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메가 망나뇽 괜찮은데요.
아니 너는 진짜 이걸 보고 뭐가 괜찮다는 거야!
귀엽잖아요. 그리고 엄청 세진 것 같아서 한번 쓰고 싶어요.
참고로 진짜 너무 세져서 상대 포켓몬을 배려해 전투를 순식간에 끝내버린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진짜로? 그 정도로 세진 거야? 원래보다 더 세져?
아무래도 메가 진화하면 종족값이 늘어나서 세지긴 하죠.
물론 한 클래스는 메가 진화하면 종족과 분배 실패해서 스피드가 느려지기 때문에 메가테어라고 불리기도 하죠.
메가테어!
근데 메가 망나뇽은 디자인이 메가테어죠?
이 자식아! 망나뇽 놀리지 말랬지?
왜 할아버지만 놀리고 저는 안 되냐고요!
망나뇽에 대한 공격은 곧 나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한다. 너무해! 아니 근데 그 리자몽도 이거 비슷한 거 있었잖아.
메가리즈몽 X랑 Y요?
그래 이거! 아니 이거는 잘 만들었잖아.
이제 인정하시네요?
근본 빠지긴 했지만 아니 대가리에 날개 달린 것보다는 나아. 망나뇽 이거 뭔데?
그때 이거 만들던 디자이너도 다 퇴사했나?
진짜 걸리기만 해봐!
일본에 있어서 할아버지한테 안 걸릴 듯.
아니 최소한 사용하고 싶게는 만들어야지! 이거는 내가 사용하고 싶지 않아!
엄청 세도요?
당연하지! 게임기 들고 다니면서 이거 쓰려고 하면 왠지 창피해서 가릴 듯.
너무해요.
아니 생각을 해봐! 포켓몬님은 자고로 열심히 키워서 망나뇽 됐다? 그러면 반 애들한테 가서 야! 나 망나뇽으로 진화시켰다! 이러면서 자랑해야 하는데 야! 근본 더 빠지게 대가리에 날개 달린 걸로 진화시켰어! 라고 하면 애들한테 바로 사커킥 맞으면서 바쁜데 이딴 거 자랑하려고 불렀냐고 욕먹어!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 정도야? 아니 안 그래도 노인정에서 포켓몬 좀 그만하라고 뭐라고 하는 애들 있는데 요즘 망나뇽 이렇게 된 거 들켰다? 바로 노인정 잘려!
무슨 이유 가지고 노인정 잘려요.
진짜 나가! 아니 노인정 한 번 깔고 생기면 죽을 때까지 그걸로 까는 애들이라고! 장례식 가서도 아이고 생전에 대가리에 날개 달린 망나뇽 쓰는 모질이었는데 결국 이렇게 됐구만. 이런 애들이야!
그건 할아버지만의 명복을 비는 문화인가요?
아니 그냥 죽을 때까지 까는 거지.
그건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자기네들도 죽을 일 얼마 안 남아서 자기들도 그렇게 당하는 거 알고 까는 거야. 일단 노인정은 그런 악마 같은 놈들이 많은 곳인데 이거 절대 노인정에 말하면 안 돼!
그래도 성리 빨라서 퍼질 듯.
어디 가가! 아니 잉어킹이나 고라파덕 같은 걸 이딴 걸로 만들면 이해하겠는데
대신 메가 갸라도스가 있잖아요.
이것도 새우 같다고 욕먹을 것 같은데 여튼 이것보다 망나뇽이 훨씬 심한 것 같아. 절대 들키면 안 돼! 너 이거 가지고 노인정 오기만 해봐.
제가 이걸 들고 왜 가요?
이거 말고 또 뭐 나왔어? 미리미리 대비해야 하니까 빨리 털어봐.
이것만 공개됐는데요?
뭐야? 아니 망나뇽만 무슨 벌칙 받은 거야? 뭐 게임하다 걸렸어? 왜 얘만 돈박 쓰는 건데?
아직 나올 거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것만 먼저 공개된 것 같네요.
아니 망나뇽만 이렇게 만드는 거 억울해. 치코리타도 그거 만들어.
치코리타가 아니라 메가니움이 그렇게 되겠죠?
그럼 그것도 대가리에 날개 달아.
그거는 제작진 맘이죠.
메가니움 머리에 날개는 생뚱맞잖아요.
망나뇽 대가리에 날개는 그럼 그에 맞냐가? 그럼 대가리에 똥 달아.
그게 말이 되냐고요?
그러다가 메가니움은 디자인 잘 나오면 어떡하죠?
말이 되냐가!
돌발붙이 좋아할 듯?
안돼! 그럼 자식 좋아하는 건 절대 못 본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거보다 그게 더 웃기긴 해요.
뭐가?
주인공이 무슨 단체에 가입해서 미래시대 일을 해결한다고 하는데 그런 거죠?
뭐 동아리 가입해?
근데 그 이름이 바로 MZ투단이래요!
<laughs> 엠지트다!
이름 수준! 무슨 난지트 붙이고 자판사?
괜찮은데요? 완전 영화인데요? 완전 엔진인데요?
뭔 헛소리야?
이거 밈인데.
그리고 어떤 어귀 집단 보스 같은 애가 있는데
뭐야? 비중이 사촌동생이야?
뭐만 하면 다 사촌동생이라고 하심!
그 집단 이름이 녹청파고요.
농청파! 어디 삼육 깡패 집단이야?
그리고 얘 이름은
카라스바요! 카라스바! <laughs> 이름이 욕 들어가!
이게 왜 여기에요?
아니 이를 왜 이따 그러죠? 애들 게임에!
일본 이름이 이렇다는.
좀 적당히 바꿔야지.
근데 있잖아요.
뭐가?
근데요.
뭐?
뭐 하세요?
뭐라는 거야? 뭐 잘못 먹었어?
일어나세요.
못 일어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거 뭐야? 렉 걸렸어?
할아버지!
못해! 이거 못해! 으아!
할아버지! 왜 이렇게 잠에서 욕을 하세요? 무슨 꿈을 꾼 거예요?
아, 꿈이었구나. 역시 꿈이었어! 그딴 게 진짜 일리가 없지.
뭐가요?
아니 꿈에서 망나뇽이 진화를 하는데 머리에 날개가 달렸대. 그게 말이 되냐가? 진짜 개꿈도 그런 개꿈이 없었어.
그거 맞는데요?
뭐야 지나가!
메가 망나뇽이라고 새로 공개됐는데?
말도 안 돼!